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뉴스 제주 시작합니다. 대중매체 등의 사진 명소로 소개되며 유명세를 얻은 제주 금오름은 관광객들로 몸살을 앓기도 했었는데요.
관광객들이 정상 분화구의 화산석으로 소원을 빌며 쌓은 돌탑을 허물자 멸종위기종인 맹꽁이가 돌아왔습니다. 나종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금오름 정상 물이 고인 분화구에 맹꽁이 울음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집니다. 산란철보다 조금 이르긴 하지만 최근 많은 비가 내리면서 물 웅덩이가 깊어지자 맹꽁이들이 짝짓기 하기 위해 목청을 높이고 있는 겁니다. 습지 곳곳에서는 물 위에 떠있는 맹꽁이 알도 쉽게 눈에 띕니다. 뭉텅이로 물속에 가라앉은 개구리 알과도 확연히 구별됩니다. 이처럼 풀숲 사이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검은 점들, 맹꽁이 알입니다. 이곳 금오름이 멸종위기종인 맹꽁이들이 살기에 적합한 환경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오름에 맹꽁이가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관광객들이 무분별하게 세웠던 소원탑을 허물어 분화구를 정비하고 양서류가 머물 수 있는 생태 환경을 조성한 결과입니다.
나무 그늘이나 이제 식생이 충분히 우거져 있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화산송이 밑에 들어가서 이제 양서류들이 이제 휴식을 취하거나 아니면 이제 잠시 이제 피신해 있는 장소로 이용됐기 때문에 중요했다고 볼 수 있죠.
금오름 정상 분화구는 유기물이 풍부해 맹꽁이를 비롯한 참개구리와 산개구리, 제주 도롱뇽 등 다양한 양서류의 생태 보고입니다. 제주도는 현재 금오름이 사유지인 만큼 토지주와 협의를 진행해 꾸준히 관리하고 나아가 도내 오름 전체에 대한 보전 계획을 세울 계획입니다.
현재 오름에 대해서 이제 지표 관리 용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원래 시월까지 하고 있는데 그것이 끝나게 되면 다시 한번 오름 훼손 이런 거에 대해서 방지를 철저히 할 수 있다. 그다음에 오름 관리에 대해서 앞으로 적극 더 우리가 정책을.
사진 명소라는 입소문에 유명세를 떨치며 한바탕 몸살을 앓았던 금오름. 사람들의 손길을 잠시 걷어냈더니 자연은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나종훈입니다.